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12살 아들 이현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해달라고 하셨죠? 야채 곱창입니다. 새마을 식당에 야채 곱창이라고 해서 맛을 보려고 사왔습니다. <laughs> 대양했고요. 자, 그럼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
곱창. 곱창이요.
곱창 됐어요.
일단 곱창의 맛부터. 맵지도 않고.
맛있어요? 정도 해가지고 다시 야채도
뭐.
너도 보. 너도 와 임마. 됐어. 잘못했다. 먹어보도록
맛있는데? 맛 어때?
맛있다.
저는 <laughs> 느끼할까봐 저는 녹차밥 했어요. 근데 색깔이 왜 이러냐. <laughs> 처음부터 놓고 돌리면 이런 색깔이 나요. 지난번에는 뿌렸고요, 제가. 개운하니 좋습니다. 아니, 근데 분명히 곱창만 500g을 갖고 왔는데 <laughs> 500g이 조금 역부족인 것 같은 느낌은 느낌 탓인가?
얼음 뭐지?
응?
곱창 얼어 있었어?
청국장.
뭐지? 500g이면 이상해.
너 좋아하니까 많이 먹어. 부족하면 또 먹지 뭐.
응. 맛있다. 그래?
맛있다. 너 좋아하는 참기름 안 쳤다.
아.
실래?
응, 그래.
아, 왜 이렇게 건조해 보이나 했네.
그러니까.
근데 참기름이다.
양배추.
<laughs> 이제 아들이 아주 척척.
요리사 다 됐습니다. <laughs> 오늘은 병이 깔끔합니다. 매워. 조금 쪄. 오.
뻑뻑해 보이면 잡아주면
왜 그랬나 했다. 이제 섞어? 섞어서 먹어.
야, 좀 빛깔이 많이 쳤나?
오. 이제 빛깔이 좀 나네. 아니, 아니야, 괜찮아. 오, 매워라. 뚝딱 먹겠는데? 먹고 2차를 해야 되겠는데?
뚝딱이야, 뚝딱.
치니까 확실히 다른데?
그래?
먹어봐.
여기 있는 거 그러면 뭐.
어때? 확 달라졌지?
미끌미끌.
다음에는 아예 왕십리 곱창을 해야 되겠어. 종류별로.
응.
워낙 좋아해서요. 몰라. 오, 매워라. 당면보다 곱창 좋아하니까 곱창 많이 먹어. 이쪽에 몰려있다. 여기다. 오. 얘 좀 달달한데요. 같이 먹으니까 딱 좋아요. <laughs> 오.
뜨거워.
뜨거워? 아닌데 다 식혔는데 일부러.
나 밥이 맛있다.
아, 밥이.
오, 매워라.
야채.
웬일이야, 야채를 다 골라 먹고?
야채 있어야 돼.
오. 그래도 아들이 좀 맵나 봅니다. 아니, 갖고 와서 먹어, 우유. 그러면 컵이랑. 그 정도로 매워?
이게 뜨거운 거랑 이렇게 같이 먹어.
아. 손은 안 댔는데 그러면 조금 매운가 보네요. 보통 분들 드시기에.
아, 내가 근데 기준이 아니라서 다른 분들 드실 수 있어.
아니, 근데 네가 맵다 그러면.
그런가?
특히 불닭을 즐겨 드시는 우리 <laughs> 이영분이 맵다 그러면 매운 거죠.
아,
제 입에는 지금 청양고추 먹어서 저는 그래서 매운 건데.
달달한 걸 좀 많이 먹긴 했어. 양갱에다 먹은 줄.
매운가 본데?
너무 맛있어서 손을 뗄 수가 없어.
어떡해. 대식가인 우리한테는 조금 역부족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지 않아? 아들 요만큼은 있어야 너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한 타임.
다음에는 제가 인당 500g씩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그러니까.
준비해서 아주 화려하게 올리겠습니다. 그냥 에피타이저로 봐주세요. 다시 올려야겠는데?
그러니까. 좀 가볍게.
너무 가벼운데?
클리어. 아이고야.
아, 약간 맵긴 맵구나. 매운 뭔가가 씹히는구나. 워낙 인기 있는 그거라 새마을 식당 그게.
이게? 아.
뭔가 매운 게 있는 모양이네. 아, 매워서 죽을라 그래.
아, 괜찮아.
응?
아, 자꾸 손이 가는 맛이야. 중독성이 있어.
아예. 밥을 여기다 이렇게 해서 먹어라 그냥.
아, 그럴까?
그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엄마가, 예, 제가 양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금 사온 재로 밥을 아예 여기다 갖다 부어 그냥.
밥을?
이렇게 해서 퍽퍽 퍼먹어. 그리고 에피타이저로 먹고 밥을 부어 아예. 해줄게. 이렇게 먹어야지 먹는 것 같지 별로 먹는 것 같지 않아. 밥 좀 더 줘?
응.
응. 너 근데 이것만 먹고 말 거야?
아,
그러면 너 다 먹으라 그러고 아니면은
더 먹어야지.
<laughs> 밥도 더 먹고? 밥을 좀 볶을까? 김치랑 넣고?
그럴까? 그러자.
밥을 조금 볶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볶아가지고 왔습니다.
아, 봤어요.
<laughs>
아, 정말.
예, 스멜이 아주 좋습니다. 짜자잔. 역시 우리에게는 조금 아니라 굉장히 역부족이었던 양이었습니다.
응.
<laughs> 자, 그럼 이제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자, 다시.
근데 엄마, 웃긴 게 약간 몇 시간 금주도 안 왔거든?
응, 왜? 응. 그러게.
3시간인가?
아, 지금 아주 큰일 났습니다. 또 엔게이 주스가 장난이 아니게 되겠어요. 아주 집이 아주 그냥 거덜나겠는데, 먹다가.
이제 엄마 식비 많이 들겠어?
자, 여기, 곱창 많이 먹어. 괜찮아. 먹고 또 먹지 뭐.
안 뜨겁지?
뜨겁지. 철판에 볶았는데. 김 나는 거 보이십니까?
아, 그래.
모락, 모락.
밥들 너 다 일로 와.
아니, 그렇게 <laughs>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 한 숟갈씩 해야 빨리 식어.
그래서 한 요 정도만 하고 시키려고.
응.
야, 새마을 식당이 왜 대박인지 알 것 같다, 먹으니까.
왜?
아니, 맛있잖아.
응.
응. 그래서 손이 가잖아. 재료는 살짝 부족하지만 이걸로. 음.
한번 먹고 그냥 매운맛 중화돼서 좋다.
응?
매운맛이 좀 중화됐어.
아, 중화됐어? 참기름 많이 뿌려서. 참기름 뿌리면 얘 중화됩니다. 음. 음. 고기 많이 먹어. 고기 다 밀어줄게.
행복하다.
음.
아, 나 이제부터 이렇게 답할 거야.
어떡해.
왜 사냐고 물어보면 먹기 위해 산다고 할 거야.
음. 누가 엄마 아들 아니랄까봐. <laughs> 어? 내가 어렸을 때 한 말이랑 똑같지.
왜?
맞습니다. 제가 어릴 때요, 연구하는 게 다음에는 뭐 먹을까?
아니, 이상하게 지금 뭐가 많아도 다음에 뭐 먹을까 생각 항상 해.
아니 뭘 먹을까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음,
먹는 것도 유전이야?
그럼. 고기.
많네, 고기가.
아니 많았다니까. 고기 1,500g이었어.
아, 많았구나.
고기 1,500이었는데, 예, 저희한테 조금 역부족이라 지금.
뭐야, 500이나 됐어.
에피타 가볍게 에피타이저로 먹고 뭐 다시 먹어야죠.
아, 흘렸네. 그냥 먹어?
음. 고기는 뿌듯하게 이쪽으로 밀어놓고, 아, 다음에 <laughs> 정말 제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곱창만 산같이 쌓아놓고 <laughs> 이번 영상은 <laughs> 어제
야, 진짜 성공하겠다 이거. 이 정도 맛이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니, 그전에도 이 파는 분이 저를 꼬시더라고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꼭 다시 오라고. 그래서 제가 가볍게 그냥 웃었거든요.
그대로
뭐 얼마나 맛있겠어 그랬는데. <laughs>
엄마 다음에 또 가. 다음에 일찍 사가.
예, 다음에 또 가게 생겼습니다, 지금.
그대로 있겠지 설마?
응?
그대로 있겠지?
음.
없어지면 안 돼. 행복하다 진짜.
아니, 너무 자신 있게 싸주시길래 솔직히 싸달란 말도 안 했는데 저의 눈빛을 보고 <laughs> 그냥 막 싸시더라고요. <laughs> 행복해. 그분이 나를 참 잘 보셨는데 양에서는 실패하셨는데.
젓가락으로 해야겠다.
아무도 인사를 드리지 안 그러면 내가 네 걸 다 먹어버릴 것 같아.
응.
<laughs> 야식. 너무 맛있어요. 예, 드셔보세요. 달래 잘 되는 집이 아니네요. 진짜 맛있네요.
이것도 5위 안에 넣겠습니다.
음?
이것도 5위 안에 넣겠습니다. 웬만해서 안 넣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곱창. 예, 파는 것도 저희가 많이 먹어봤잖아요. 근데 또 단짠매? 네, 다 있는 맛이네요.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곧 <laughs> 예, 에피타이저 끝냈으니까 먹고 올려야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뿅.